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그렇게나 섀도우하고 폭주하고 샤이니 태민급으로 닮았다고 얘기하고 커버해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몇몇 개의 댓글을 보고 가능성을 포착하여 여자아이들의 한 뮤직비디오에서 나왔던 전소연님의 메이크업을 커버해보겠습니다. 동대문에 들려서 비슷한 느낌의 옷, 액세서리, 가발 등등을 구매했으나 처음 시도하던 날 당일은 이렇게 실패했었거든요. <laughs> 하지만 불굴의 꽁지는 포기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죠. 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무튼 다시 도전해본 전소연 메이크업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맞아! 귀걸이는 나리쉬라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플로우 미스트를 사용해주겠습니다. 저번에 협찬으로 영상에서 등장한 적 있죠. 협찬 때문에 사용해보기 시작한 것이 너무 마음에 쏙 들어서 하루도 안 거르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닥터벨머 시카크림 네이처 컬렉션에서 구매한 건데 두 번이나 레이어링 했습니다. 요! 내 피부는 이제 슬슬 건조하니까. 피부를 올리기 전에 오랜만에 베이스를 깔아주겠습니다. 얼마 전에 맥에서 신제품 블랙 쿠션이 런칭되어서 행사에 초대받았었는데요. 그때 선물로 주신 이 프라이머를 얼굴 전체에 발라보겠습니다. 항상 좀 꾸덕하니 모공을 꽉꽉 가리고 약간 매트한 그런 도화지처럼 만드는 프라이머를 좋아했었는데 이 아이는 처음으로 약간 수분과 광이 나게 도와주는 베이스였어요. 근데 맥 베이스 제품들 그 프라이머류들은 특이한 냄새가 나요. 이게 뭘까? 이게 어디서 많이 맡아본 듯한... 아! 어반디케이 메이크업 픽서다! 메이크업 픽서 냄새 이분의 일! 침 바르는 중이네요. 거의 침을 날름해서 얼굴에 스륵스륵. 꼼꼼히 발라줬으면 맥 쿠션을 써봅시다. 새 거라니까 또 어떤지 궁금하잖아요? 세미 매트 정도? 베이스 덕에 촉촉함은 사는데 커버력도 괜찮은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고 있죠? 색상도 제 얼굴이랑 완전 찰떡 대박 사건이에요. 간만에 희게 안 떠서 기분이 좀 좋다. 한 번 찍은 걸로 얼굴에 반을 열심히 펴주면서 미리 전소연 씨의 영혼을 표정에 담아보고 있겠습니다. 피부 보세요. 그냥 제 거 같죠? 근데 아직 안 가려진 듯한 강력한 여드름 자국은 따로 펜슬을 사용해서 가려주도록 할게요. 늘 그렇듯이 맥 펜슬 컨실러로 딱 필요한 스팟만 살살살 가려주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뮤비 속 전소연님의 피부 표현은 필터가 매우 들어가서 그런지 엄청 모찌하고 광 없이 뽀송해 보이더라고요. 젠장. 그래서 파우더를 꺼냈습니다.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브러쉬에 열심히 얹어서 어흐 가루! 얼굴에 툭툭 하고 얹어주는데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니까 얼굴이 좀 튀어나와 보이면 좋은 콧대나 이마, 턱 앞부분, 볼 앞부분은 조금 그대로 남겨두고 나머지 외곽에 발라줄게요. 보세요. 생각보다 매우 매트해져 버렸죠?
평소에는 눈썹을 먼저 그렸었지만 오늘은 블러셔다! 홀리카 홀리카 낱개로 갖고 있는 아이 중에 핑크기가 다분한 아이들을 골라봤어요. 자, 이 캡처를 보세요. 겁나 핑크죠? 약간 눈 옆 광대 쪽으로 확 퍼지는 모양이니까 거기에 맞게 그릴 건데 연한 컬러를 먼저 쭉 깔고 더 진한 걸 얹을 거예요. 광대 뒤쪽은 신경 안 써요. 쉐딩으로 연결시킬 거니까! 근데 사실 어디까지 진하게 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오네요. 필터를 똑같이 먹였더니 불타는 볼따구가 되는 건 아닐런지 살짝 걱정이 되면서 볼터치가 약간 하이라이터처럼 촤리링 광이 돌아서 더 튀어나와 보이고 아주 지대로네요. 표정 연습을 틈틈이 해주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너 변했다! 볼터치 연결 뒷부분을 강하게 누르고 턱도 강하게 깎습니다. 아주 날렵한 턱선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코랑 눈매 부분, 그러니까 미간은 약간 넓어 보이게 더 옆으로 해서 발라줍니다. 하다 보니까 제 얼굴의 특징도 좀 알게 됐는데 왼쪽 눈썹 아래, 그러니까 콧대랑 연결되는 그 부분이 잘 꺼져 있더라고요. 여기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클리오 밝은 컬러의 팁 컨실러를 손등에 툭 떨어서 꺼져 보이는 부분을 톡톡톡 건드려주면 아까보다 더 올라와 보이죠? 코는 뾰족뾰족하게 만들고 콧볼 부분을 눌러줘서 코크니가 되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썼던 그 팁 컨실러로 콧대를 토독토독 건드려서 더 올라와 보이게 만들어주기. 오케이, 이제 눈썹을 그립시다. 항상 쓰던 그놈이에요. 미샤미샤. 이게 단종일 걸 아마. 우리 소연씨 제 눈썹 산에 비하면 그렇게 높게 치진 않으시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살짝 내렸는데 만약 소연씨 눈썹을 따라하고 싶으시면 약간 얇고 그리고 눈썹 산과 끝에만 명확한 모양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눈썹 외곽들은 선명하지 않게. 어렵죠. 하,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반대쪽은 또 언제 다 그려. 아, 힘을. 힘을 주세요, 꽁무니들. Yes. 이제 눈화장 가겠습니다. 섀도우는 이걸로 쓸 거예요. 클리오. 요새 그냥 손이 많이 가네요. 영상을 찍어버리면 이렇게 정이 들어버린달까? 두 눈 뜨고 똑바로 보세요. 이 색깔, 이 색깔, 그리고 이 색깔을 사용할 거예요. 기존의 제 화장법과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오늘은 눈 앞머리에서 정확하게 시작할 수 있게 먼저 콕 찍어서 베이스의 위치를 지정할게요. 눈 앞머리보다 더 앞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그리고 눈을 떴을 때 정확하게 아이 홀의 모양대로 동그랗게 만들어지게 그렇게 그려줄 겁니다. 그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요! 같은 컬러로 눈 앞머리 언더 부분도 같이 칠해줍니다. 그리고 지정했던 두 번째 컬러는 음, 가루가 좀 많이 날리는데요. 눈두덩이 중간쯤부터 아이 홀 따라 뒤에까지 아, 아, <laughs> 아, 제 화장이랑 똑같다고요? 아, 기다려봐요. 분명히 다르다니까? 똑같이 언더도 뒷부분을 마저 채워줍니다. 그리고 좀 작은 붓을 들어서 세 번째 컬러로 뒤에 눈 모양을 잡아볼게요. 전소연 씨 메이크업을 보니까 아이 홀을 따라 앞으로 조금 더 들어오는 그런 음영이 있습니다. 또 아이 홀 끝나는 지점이 곧 아이라이너가 오는 부분이고 동시에 그 연결 부분이 어둡게 눌려있으니까 그대로 칠해볼게요. 그리고 언더 삼각존 부분도 세상 진하게 눌려있는 편이니까 똑같이 채워줍니다. 이렇게!
짠! 이렇게 핑크색 팔레트로만 시원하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 웬걸 생각보다 오렌지 warm warm brown 계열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란색 팔레트를 들었고 이 컬러를 가장 진한 컬러 사용한 부분 바로 위에 그대로 얹으려고요. 확실히 a little bit 뜨뜻해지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And then beauty. 아이라이너로 눈을 그려줍시다. 굳어서 그런 건지 섀도우가 너무 두껍게 올라가서인지 뭔지 셀프 뷰티 아이라이너가 그려지기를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아, 하지만 꽁지 선수 여기서 포기할 선수가 아니죠. 그렇죠. 우리 꽁지 선수 지금은 전소연 씨의 눈매를 따라잡기 위해 눈꺼풀 끝나는 지점이 일자로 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중입니다. 야, 장합니다. 더해서 이제 언더도 그려 들어가는데요. 아, 기존의 꽁지 선수가 하던 데일리와의 차이점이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네요. 언더 점막을 채울 때 저렇게 눈앞머리까지 채워본 적이 인생에서 손에 꼽을 정도거든요. 그리고 저기 뒤에 삼각존까지 슬렁슬렁 채우는 것을 보니까 약간의 smoky함을 가져가려는 것 같습니다. 예, badass라는 거죠. 나 세다 이런 거죠. 나 랩하겠다 이런 거죠 지금. 예. 아, 그리고 여기서 한술 더 떠서 릴리바이레드 제품을 들었어요. 이것은 블랙인데요. 아까는 브라운을 써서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인상을 바꿨다면 지금은 좀 더 확실한 궁극의 어둠을 포인트로 찍고 가겠다 이거죠. 미술학원에서 배운 것을 여기도 써먹다니요. 십 퍼센트의 햇빛은 사 번 컬러, 영 퍼센트의 햇빛은 오 번 컬러. 좋습니다. 눈 모양이 일자로 변했는지 확인해달라는 눈빛의 꽁지 선수. 과연 변했을까요? 아, 변했네요. 영상의 초반과 비교했을 때 정말로 변해 있습니다. 잠시 몸속에 캐스터 한 명이 들어갔다 나온 기분이네요. 한일 전에 그 꿈 같던 기쁨이 잠깐 느껴지셨나요? 그랬다고 해주세요. 저는 그때 정말 기분이 째지는 줄 알았으니까. 대한민국 만세! 계속해서 마스카라를 진행할 건데 전소연 씨 눈을 보니까 속눈썹이 부각되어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는 그렇게 컬링을 바짝 하지도 않았고 마스카라도 진하게 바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평범하게 슥슥 빗어만 주고 지나갈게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립! 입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hot pink 계열이 집에 별로 없어서 뒤지고 뒤지다가 더센바이 함경식 시리즈를 찾았지 뭐예요. 이것으로 일 차 입술 모양을 잡고 피치씨의 제품으로 그라데이션과 어두운 부분을 더 눌러볼게요. 제 입술과 차이점을 보자면 전체적으로 가로 두께가 일정하게 두께감이 있다는 정도? 그래서 제 입꼬리 부분까지 가는 두께를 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봉으로 슥슥슥 가이드를 잡은 다음에 넓힌 입술이 어색하지 않게 음영 섀도우가 발린 작은 브러쉬로 입술 주변부를 눌러서 입술 그림 부분이 전부 튀어나와 보이게 페이크를 칩니다. 그리고 피치씨의 컬러로는 아이섀도우에서 음영 역할을 하는 컬러처럼 그렇게 튀어나와 보일 부분을 돋보여주기 위해 주변부를 눌러줘 봅니다. 툭툭 무심하게 발라주고 정리는 면봉씨가 한다. 오케이, 좋았어요. 메이크업 자체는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두려운 그 머리카락을 뒤집어 써보도록 할까요? 뿅! 최대한 닮은 표정을 찾아내 봅니다.
Do you remember, you remember we Remember what you said. 너는 내게 뭐든 줄 것처럼 말을 건넸다. 사랑은 까맣게 변했다. 돌릴 수 없게 다 태웠다. 오늘 난 내 기억 속에서 널 없앴다. 차갑게 나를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꽁분이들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사랑은 까맣게 변했다. 돌릴 수 없게 다 태웠다.
사랑은 까맣게 변했다. 돌릴 수 없게 다 태웠다. 오늘 난 내 기억 속에서 널 없지. 사랑은 까맣게 변했다. 돌릴 수 없게 다 태웠다. 오늘 난 내
오늘 난 내 기억 속에서 널 없앴다.